지구상에서 가장 무서운 곳에 침투하는 대한민국 육군 수색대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북한군과 야생동물 그리고 지뢰뿐인 곳에 들어가 전투복이 땀으로 흥건해질 정도로 작전을 수행하는 육군 수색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들어봤을 휴전선과 비무장지대는 한국전쟁으로 분단국가가 된 한반도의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휴전선을 기준 남북 이 킬로미터로 펼쳐진 비무장지대는 군사활동이 금지되어 있지만 남한과 북한이 가장 살벌하게 대치하는 모순적인 곳인데요. 그래서 이곳에 주둔하는 국군 장병들은 민정경찰이라는 마크를 달고 자신들은 군인이 아닌 민사행정경찰이라며 눈 가리고 아웅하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육군이었다가 저길 들어가는 순간 경찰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서로 일에서 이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진 곳에 남한과 북한이 군대를 주둔시켰으니 침투와 교전이 심심치 않게 벌어져 왔고 죽거나 다치는 사람 또한 적지 않았습니다. 칠십일 년도에 강원도 인제군 해안면 서화리 일대의 비무장지대로 무장간첩 다섯 명이 침투해 육군 수색대와 교전했고 다섯 명 전원 사살하는 데 성공했지만 이 과정에서 한 명이 전사하고 두 명이 부상을 입고 맙니다. 칠십오 년도에 발견된 제이 땅굴은 높이 이 미터의 아치형 터널로 이를 발견한 우리 군은 역갱도 공사를 통해 땅굴 소탕에 들어갔으나 설치해놓은 부비트랩에 의해 수색대원 여덟 명이 안타깝게 희생되었던 적도 있었죠. 구십이 년도에는 강원도 철원 북방 비무장지대로 북한군 세 명이 침투해 육군 수색대와 교전했고 세 명 전원 사살하는 데 성공했지만 두 명이 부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십오 년도에는 터진 목함지뢰 매설 사건으로 수색대대 하사 두 명이 중상을 입어 다리와 발목을 잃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해 전 국민의 분노를 사기도 했습니다. 비무장지대에는 한국전쟁 과정에서 국군, 미군, 인민군, 중공군 가릴 거 없이 전선 곳곳에 지뢰를 묻은 탓에 남한에만 약 백만에서 백삼십만 발의 지뢰가 매설되어 있을 것이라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무장지대에 서식하는 야생동물은 지금도 지뢰를 밟아 터지는 경우가 종종 있고 비가 온 뒤에는 휩쓸려 내려온 지뢰가 발견되기도 합니다. 비무장지대에 방문했던 전 미국 대통령 빌 클린턴은 비무장지대를 지구상에서 가장 무서운 곳이라 표현했는데요. 이런 무서운 곳에서 제이 땅굴을 발견했을 때도 목함지뢰가 터졌을 때도 육군 수색대는 포기를 몰랐습니다. 이렇게 포기라는 단어를 모르는 육군 수색대의 역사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과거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백마부대와 맹호부대가 수색작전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부대가 필요해서 미 육군 특전단이 운용하는 수색학교인 리콘도스쿨에 인원을 파견해 장거리 수색정찰 교육을 받도록 했는데요. 그 교육 내용을 백마부대와 맹호부대 수색대에 전수하고 귀국한 이후에는 각 사단의 수색대에 전수해 전문적인 수색교육을 확립합니다. 그리고 현대의 모습과 같은 수색대가 탄생한 것이죠.
이런 특수임무를 수행하는 병과인 수색대는 주로 비무장지대에 투입되어 수색 및 매복작전을 수행하고 최전방의 지피에서 경계 임무를 수행하며 사단에는 수색대대가, 여단에는 수색중대가 편제됩니다. 사단에 편제되는 수색대대의 경우 대대장이 있어 경직된 분위기라고 하지만 여단에 편제되는 수색중대의 경우 독립부대의 느낌이라 좀 더 자유롭고 서로 힘내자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다네요. 임무의 난도는 상당히 어려운 편이라 육군 수색대는 최정예 병력으로 취급받습니다. 신교대 육군훈련소에서 상위 성적의 훈련병을 우선 차출하고 작전 수행을 위해 화기 및 사격술 교육훈련을 시행하며 비무장지대 지형과 작전 계획을 배우는 독도법 및 백지전술 교육, 현수하강과 특공무술 등의 기술을 습득하죠. 교육훈련부터 일반 보병과 다른 수색대는 오른쪽 가슴에 수색대 흉장을 달고 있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데요. 특수임무를 수행하는 육군 수색대는 일반 부대와의 차이를 체력이라 할 수 있는 만큼 정말 피가 나고 알배기고 이가 갈릴 정도로 구보를 합니다. 산악지형이 많은 비무장지대를 홈그라운드처럼 다녀야 하는 수색대가 북한군보다 체력이 떨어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 구보를 토할 정도로 하는 건데요. 하는 처지에서는 욕이 나오겠지만 그렇게 길러진 체력이 돌발 상황에서 자신은 물론 전우의 목숨까지 구할 것이기에 참을 인자를 계속 새기는 것이죠. 육군 수색대는 전투복에서 화약 냄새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 사격훈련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는데요. 고리에 걸고 사격하는 일반 부대와 달리 육군 수색대는 고리는 내다버리고 사격하며 표적지가 이리저리 움직이는 즉각조치 사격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서 침착하게 사격할 수 있도록 갈고 닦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특수임무를 수행하는 것도 있지만 적보다 실력이 부족하면 자신도 전우도 지킬 수 없어 총이 붉게 달아오를 때까지 사격훈련을 하며 몸이 알아서 반응하는 경지에 도달하려는 거죠. 육군 수색대는 사격훈련 말고도 일반 부대에서는 분대장만 배우는 독도법을 익히는데요. 독도법은 지도를 해독하는 방법으로 분대장 이상의 군인이라면 반드시 숙지해야 하며 야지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밤의 등불 같은 것이죠. 특히 비무장지대는 어떤 돌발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 백지전술 훈련을 통해 상황 대처 능력을 길러 실제 상황에 대비합니다. 한 명 한 명의 분대장과 같은 수색대원은 현수하강 훈련도 하는데요. 현수하강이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줄을 타고 내려가는 것으로 주로 건물 옥상이나 헬기 등에서 많이 하는데 적이 침투하면 경멸해야 하는 육군 수색대는 헬기로 투입되어 절벽을 내려가야 할 수도 있어서 특수부대나 받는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특전사들이 행사 때 시범을 보이는 특공무술도 배우는 육군 수색대는 적과 마주쳤을 때 나이프나 주먹으로 적을 제압할 수 있도록 연습하며 총알이 있으면 총을 쏘는 게 맞지만 실전에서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죠. 육군 수색대가 수행하는 특수임무는 주간에는 수색작전을, 야간에는 매복작전을 수행하는데요. 사단마다 관할구역이 있어 해당 사단 소속의 수색대가 수색작전과 매복작전을 통해 비무장지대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특히 비무장지대에서 수행하는 수색작전은 육군에서 가장 위험하다고 해도 무방한데요. 사방이 지뢰밭인 탓에 지뢰 탐지기로 개척된 길이 아니면 언제든 지뢰를 밟을 수도 있고 북한군에 의해 언제 돌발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긴장 속에서 수색작전을 수행합니다. 이 때문에 수색대에는 하나의 전통이 생겼는데 수색작전에 투입될 때마다 이번 작전이 마지막 작전이 될 수도 있어 나란히 서서 작전에서 무사히 돌아오길 기원하며 힘찬 구호로 배웅한다고 합니다.
수색작전에 투입되면 돌발 상황에 대비해 실탄과 수류탄 그리고 유탄을 불출받는데요. 육군 수색대가 사용하는 무장으로는 케이 원 기관단총과 케이 투 소총, 케이 쓰리 기관총과 케이 이공일 유탄 발사기, 케이 십사 저격소총이 있습니다. 갑자기 저격소총이 등장해서 의아할 수도 있는데요. 육군 수색대에는 저격반이 편성되어 운용되고 있어 집체교육을 통해 저격소총의 사용법을 익히고 작전에 투입되어 아군을 엄호합니다. 케이 십사 저격소총이 개발되어 배치되기 전에는 집체교육은 있어도 저격소총이 없다시피 해서 케이 투 소총에 외국산 조준경을 부착해서 지정사수 소총처럼 쓰기도 했다고 하죠. 그래도 특수임무를 수행하는 부대라 일반병은 접해보기 어려운 야간 투시경과 조준경 그리고 방탄복 또한 지급되었습니다. 육군 수색대가 사용하는 야간 투시경은 케이에이엔 피브이에스 세븐과 국산 피브이에스 공사 케이가 있는데 피브이에스 공사 케이가 신형이지만 영상 증폭권에 문제가 있어 미국산에 비해 성능은 떨어진다고 하네요. 조준경의 경우 워리어 플랫폼 사업 이전부터 외국산 조준경과 케이 쓰리 기관총에 부착하는 피브이에스 공오 케이를 사용했고 십칠 년 말부터는 피브이에스 십일 케이라는 국산 조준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탄복의 경우 미군의 파스트를 국산화시킨 물건을 사용했었지만 생긴 것만 봐도 알듯이 여름에 이걸 입고 돌아다니면 머리가 어질어질해질 정도로 더울 수밖에 없죠. 그래도 다목적 방탄복을 시작으로 현대적인 방탄복이 지급되고 있어 대원들의 몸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실탄과 수류탄 그리고 유탄을 불출받은 수색대원들은 총기가 잘 작동하는지 점검하고 마지막으로 작전에 필요한 모든 걸 챙겼는지 확인한 후 이상이 없으면 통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통문을 열면 보이는 건 자연에 펼쳐진 각종 동식물의 아름다운 자태지만 여기에 혹해 발을 잘못 들이면 미처 발견하지 못한 대인 지뢰를 밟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눈이 쌓였다면 발밑에 뭐가 있을지 몰라 서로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한 걸음 한 걸음 눈을 밟아보면서 서로에게 의지해 나아갑니다. 통문을 열고 나간 시점부터 수색대원들이 의지할 건 자신의 총과 곁에 전우들 뿐입니다. 밤이든 낮이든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수색대원들은 길을 따라 혹은 지뢰 탐지기로 길을 개척하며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미지의 영역을 순찰합니다. 지뢰 탐지기가 울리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뢰 탐지기가 탐지하는 건 지뢰뿐만 아니라 모든 금속이기 때문에 지뢰 탐지기가 울린 곳을 대검으로 조심스럽게 파보면 낡아서 부서질 것 같은 총알, 수류탄, 박격포탄, 바주카 로켓 등이 나와 이 땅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줍니다. 왔던 길을 따라 통문으로 돌아오면 피곤해 보이는 병사들이 통문을 열어주고 총기 점검 후 실탄과 수류탄 그리고 유탄을 반납하면 비로소 방탄모와 두꺼운 방탄복을 벗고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종전이 아닌 휴전 상태로 전쟁을 쉬고 있는 것에 불과해 북한이 언제 간첩을 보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최전방에서 청춘을 바친 진짜 사나이들 덕분에 평화로운 일상을 누릴 수 있다는 걸 잊어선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지구상에서 가장 무서운 곳에서 전투복이 땀과 피로 흥건해져도 포기하지 않고 밤낮으로 비무장지대를 누비는 육군수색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